지금 저희 상황을 설명해 주시죠.
아침에 피곤한 상태로 4시에 일어났는데 기차가 취소가 돼서 일단 기차역에 호다닥 왔습니다. 다행히 다음 기차를 타면 된다고 해서 그거를 타고 가려고 하는데 환승을 좀 자주 해야 돼서 불편함은 있습니다.
버스 아저씨를 따라가고 있어.
기차를 내렸더니 버스 아저씨가 들고 있어요.
우리를 기다려주셨어.
기차에서 내려서 버스를 타려고 왔는데 사람이 한 명 있어요. 근데 버스에 그만큼 탈 수 없을 텐데.
탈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공룡처럼 생긴 곳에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1시간 동안 다시 기차를 타고 프라하로 갑니다. 아, 여기도 신호 없는
여기 신호등 없는 거다. 조심해라.
이게 너무 신기하다.
도착하고 비주얼 지리인데요? 이곳은 어디죠?
하벨 마켓, 하벨 시장입니다. 맛있겠다.
써는
나 딸기 먹고 싶어.
반짝반짝하다.
너무 예뻐. 아, 얘네 내가 아까 떨어뜨린 거 먹고 있어.
맛있게 먹어라.
야, 너 나한테 빨리 감사하다고 인사해. 오! <laughs> 아니, 비둘기가 왜 이렇게 낮게 날아?
이적적이야. 그러니까 약간 저공비행을 해.
어.
잘 찍었지?
보여줘봐. 오, 멋진데.
밝기를 살짝 올렸어.
웅이랑 같이 사진 찍기 너무 힘들다.
그러니까 키 큰 남자랑 사귄 죄.
달게 받겠습니다.
달게 받아라.
천문시계가 정각에 막 뭐가 한다 그래가지고 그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먹어보겠습니다.
한 800원?
꽈배기 하나에 800원이라고?
어, 어.
진짜 싼데? 크로와상 하나에 얼마야?
이거는 720원?
에? 크로와상 하나에 720원이라고?
어.
맞아? 오빠 계산 맞게 한 거 맞아?
500원.
500원이야? 근데 여기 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아, 먹기 싫은데?
원래 세트인가 봐.
<laughs> 안녕하세요, 룰레히호. 맛있겠다. 비벼 먹을까, 그러면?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건 뭐예요? 우리 둘이다.
귀여워.
나중에 또 올만하다. 뭔가 약간 유럽 여행하는 사람이 추천해줄 만하다. 저 수달이 있어.
아, 개 귀엽다.
우리를 따라다니는 수달이 있어.
남의 나라 관공서 막 들어오기.
예쁜데?
꽝.
뭐 거창하진 않아.
응. 우와, 회오리 감자.
먹고 싶으면 먹어라. 에? 그렇네?
맛있겠다.
회오리 감자 먹을래?
너 먹고 싶어?
아니, 너 먹고 싶어. 올.
우와.
짜잔.
우와.
와,
오, 무서워.
장관이네. 엄청 장관이긴 하네. 되게 오래된 회사.
아, 공사 중이네.
와, 멋있다. 진짜 연술이면 가능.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미쳤다.
그러니까.
진짜 최고.
어, 오기 잘했다. 헤비.
해위. 지금은 방에서 쉬다가 야경 볼 겸 저녁 먹을 겸 다시 나왔고요. 웅일이가 기분이 안 좋은 상태야.
뭘 먹어야 될지 전혀 감을 못 잡겠어.
고기 냄새.
볼까?
맛있겠다. 프라하의 밤. 야경을 보러 카를교에 다시 가고 있습니다.
야, 와, 아니, 야경이 더 예뻤네.
와, 이래서 야경, 3대 야경이라고 한대잖아.
와,
난 밤에 오면 사람이 더 적을 줄 알았는데 <laughs> 밤에 오니까 사람이 더 많네.
밤의 도시였네.
그니까.
와,
저게 바로 뭐죠? 뭐야?
성.
프라하성입니다.
아하.
너 자꾸 가위바위보 할래?
아하. 그래서 저희는 사진을 찍기 위해서 한국인 찾기 수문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저희는
카를교를 지난 한국인들은 모두 우리의 검문을 받아야 합니다.
응.
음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요.
맛있다는 후기가 있어서
나도 남자, 나도 남자.
기대됩니다. 넌 남자야, 영일아.
영상 찍어. 말씀.
이제 dancing house로 dancing 하러 갑니다.
예예, 도마뱀. 와, 예쁘다잉.
어. 와, 저거 재밌겠다.
그니까.
오리다.
난 오리 할래.
아!
아, 예쁘다.